아니 그거 말고 알잖아 그거 하고 해서 성기사진을 보냅니다. 그러고 나면 바로 정색을 하죠. 아, 왜 이걸 보내? 나는 마음을 말한 거였는데 하고 나 이제 너 고소할 거야. 안녕하세요. 자유롭게 하변 주먹보단 법 률상식 시간 통매음 2탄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또 정말 자주 들어오는 상담이 있는데 제가 간단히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제 우리 의뢰인이 A인데 랜덤 채팅을 하던 중에 상대가 보고 싶다 이렇게 보냅니다. 그래서 뭐가? 알잖아. 아, 뭐가? 말해봐. 그거 의뢰인이 넘어가서 성기 사진을 보냈어요. 근데 맨 처음에 성기 사진을 보내는 분들은 많지 않고 보통은 복근 사진이나 가슴 사진을 보냅니다. 그렇게 보내면은 아니 그거 말고 알잖아 그거 하고 해서 성기 사진을 보냅니다. 그러고 나면 바로 정색을 하죠. 아, 왜 이걸 보내? 나는 마음을 말한 거였는데 네 하면서 갑자기 이거를 캡처를 하고 나 이제 너 고소할 거야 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더 발전된 양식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초대를 해서 다시 한번 보여줘 라고 해서 다시 보여주면 나 너 고소할 거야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 너 고소할 거야 라고 하면서 꼭 이분들이 준비된 고소장 양식같이 비슷한 거를 하나 딱 보여줘요. 나 여기 너 이름 넣어서 지금 경찰서 갈 거야. 밤 막 11시인데 근데 11시에 고소장 받아주는 경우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부터 이상하고, 바로 이렇게 뭐 프린터로 바로 준비한 것처럼 보여주고 그것도 이상한데, 고소장 안 날려면 150만 원 준비해. 여기 계좌 입금해. 아니면 문화상품권 보내. 뭐 요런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하루에 5건 정도는 요런 거 상담 드리는 것 같은데, 통신매체이용음란죄를 악용하는 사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1번, 정말 잘못했습니다. 뭐 상대가 의도를 했든 안 했든 간에 이제 이거에 속아 또 하더라도 어쨌든 성기 사진을 처음 본 사람한테 보내는 거는 잘못한 거죠. 이제는 그러지 말으셔야 되고, 이제 2번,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이런 분들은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만약에 고소를 할 거면 상대한테 돈을 요구하지 않고 바로 고소를 합니다. 그럴 경우에 얻을 수 있는 합의금이 보통 500에서 1000대이기 때문에 훨씬 유리해요. 근데 상대한테 이렇게 고소를 하기 전에 150만 원을 요구한다. 요것부터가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럼 왜 150이냐? 변호사 비용이 예를 들어 뭐 300 내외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변호사 비용을 주기에는 아깝고 바로 합의하기 적당한 100에서 150을 많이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그렇다면 이거에서 하면 어떨까 해서 150을 보낸다. 요때부터 이제 헬 게이트 열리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일단 받고 그 다음 이유를 들어요. 아, 나 후유증이 생겼어. 오빠 때문에, 오빠 상대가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에 나 너무 힘들어서 정신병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아. 정신병원 보내줘. 뭐 치료비 보내줘. 그 다음에 뭐 나 센터 아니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도저히 못 넘어가겠어 해서 제가 본 거는 8천만 원까지 보내신 분을 봤어요. 이거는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들이 고소를 하면은 내가 경찰서에 가서 저 합의했는데요 라고 하면 되냐? 아니에요. 이거는 반의사불벌죄가 아니라서 합의했더라도 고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협박을 하면 제일 좋은 거는 바로 카톡을 탈퇴, 그러니까 오픈 채팅을 나와버리거나 랜덤 채팅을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랑 아예 연락을 안 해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화가 나서 고소를 하면 어떡하냐? 그럴 가능성이 통계적으로 낮아요. 이런 업자분들은 보통 150만 원씩 뽑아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탈퇴해버리면은 바로 다른 사람들을 하이에나처럼 찾아 나섭니다. 이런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너무 많아요. 목소리톡 랜덤 채팅 좀 야한 말 좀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많은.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런 걸 했다 그러면은 그냥 지워버리고 바로 탈퇴해서 그분들과 연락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평안하게 그냥 일상 보내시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상대가 정말 고소를 했다면은 경찰이 전화가 올 거예요. 그때 이제 경찰에서 전화를 받고 이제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이제 실제 그럼 이렇게 내가 탈퇴를 했는데 나한테 전화가 올 확률은 5%가 안 됩니다. 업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찾아 나서요. 그래서 상대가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 패턴을 보였다 이러면 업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대 넘어가시면 안 되고, 또 상대가 유도한 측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캡처로 꼭 보관하고 계셔야 돼요. 근데 보통 이런 분들이 캡처 안 하고 나와서 증거는 없습니다 이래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실제 고소당하고 나면 그 정보가 없어요. 그 대화 목록은 카톡에서 보관하지도 잘 않고 랜덤 채팅은 당연히 그냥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 캡처본은 꼭 가지고 계시고, 상대가 유도한 측면이 있다면 이런 것들을 좀 증명할 수 있도록 잘 남겨두셔야 됩니다. 상대가 유도했다면 이거는 또 통신매체이용 음란은 아니거든요. 그냥 성인끼리 야한 말 하는 거예요. 야한 사진 오고 가고 그런 거는 죄가 아니니까 그 상대가 유도한 부분들을 꼭 잘 보관하고 계셔야 한다는 거, 그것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상대가 고소를, 그럼 내가 언제까지 부들부들 떨고 있어야 되느냐, 고소했는지 안 했는지 먼저 알 방법은 없느냐. 아쉽게도 상대가 고소했는지 안 했는지 먼저 알 방법은 없습니다. 이거는 상대가 어디에 고소장을 냈는지 관할을 알아야 우리가 그 정보공개 청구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알 방법은 없고, 이제 기다렸다가 통상 6주 안에 연락 옵니다. 상대가 고소하면 6주 안에 연락 오기 때문에 6주간은 좀 마음을 졸이면서 기다리셔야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아까처럼 고소 전에 돈을 요구하면은 실제 고소될 가능성이 5% 10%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 일상 보내시다가 좀 6주까지는 좀 기다려 보시고, 그때까지 좀 경건하게 사시고 좀 반성도 하시면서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통매음에 악용당하지 않도록 평상시에 야한 말 이런 거는 사랑하는 사람과만 하시고, 혹시 하셨다고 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거를 잘 참고하셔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좀 슬기롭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주먹보단 법 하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